추운 겨울 감기의 계절이 돌아왔어요. 아직 열도 없고 기침도 안 하지만 몸이 으슬으슬한 게 감기 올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는데요. 아직 감기도 아닌데 감기약을 먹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내일은 감기에 걸려 못 일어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이럴 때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따뜻한 차 한잔 마시는 것이 정말 효과적이에요. 감기 예방 및 증상에 좋은 차에 관해 이야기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감기에 좋은 차는 유자차예요. 향기롭고 부드러운 유자 열매로 만든 유자차는 새콤달콤한 맛과 함께 다양한 건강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유자차에는 우리 몸에 좋은 비타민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이는 레몬의 3배, 바나나의 10배 정도 되는 양이며 감기 예방에 큰 도움이 돼요. 또한 유자차의 구연산 성분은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고 목의 염증과 기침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그 밖에도 고혈압과 중풍 예방에도 좋은데요. 유자의 성분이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요. 또한 뇌혈관 장애를 예방하고 혈압 안정에 좋은 효과가 있어 중풍 예방에 도움을 줘요. 그러나 유자는 차가운 성질의 식품으로 많은 양의 유자를 섭취하면 설사나 복통 등의 부작용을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해요. 유자청을 만들 때 꿀이나 설탕을 함께 넣어서 만들기 때문에 당분 함량이 매우 높아 당뇨 환자의 경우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로 감기에 좋은 차는 생강차예요. 그 특유의 알싸하고 강한 맛이 매력적인 생강은 맛뿐 아니라 우리 몸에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생강에 있는 성분이 우리 몸의 찬 기운을 없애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또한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관지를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 천식에 효과적이에요. 그 밖에도 소화기의 운동 능력을 향상하는데요. 소화불량에 도움을 주며 구토를 멈추게 하고 멀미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혈관이 붓거나 과도한 압력을 방지하여 편두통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줘요. 그러나 위가 약한 사람이나 질병이 있는 경우 섭취하면 위액이 지나치게 분비되어 위점막에 손상이 될 수 있으며 편도선이 부었거나 불면증이 있을 경우에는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아요. 세 번째로 감기에 좋은 차는 대추차인데요. 대추는 달콤한 맛과 함께 다양한 효능이 있어요. 기침 완화에 효과적이며 코점막을 강화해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아요.
대추는 따뜻한 성질이 있어 차로 꾸준히 마시게 되면 면역력이 강화되고 해독작용과 소염작용이 뛰어나 체내에 쌓여있는 염증 제거 및 통증을 완화하는 데 큰 효과가 있어요. 그 밖에도 신경을 이완시키고 근육 긴장을 풀어주어 숙면을 유도해 불면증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동의보감에 기록된 내용을 보면 대추는 맛이 달고 독이 없으며 속을 편안하게 하여 오장을 보호한다고 되어 있어요. 중국에서는 하루 대추 3알을 먹게 되면 평생 늙지 않는다는 속담도 있어요. 그러나 생대추를 많이 먹게 되면 복통을 유발할 수 있어 말린 대추로 먹거나 차로 마시면 좋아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감기에 좋은 차, 유자차, 생강차, 대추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모두 우리 주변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으니 따뜻한 차 한 잔으로 감기를 예방하면서도 몸과 마음의 여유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